안녕하십니까. 안드레 군더 프랑크의 Reorient를 강의할 기초교육대학 최영태입니다. 여러분은 오리엔탈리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오리엔탈리즘은 서양에서 동양의 정치, 경제, 사회, 예술 등 동양 문화 전반을 지칭하는 용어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용어 이면에는 동양에 대한 서양의 왜곡된 시선이 숨겨져 있습니다. 미국의 문화비평가이자 사회비평가인 에드워드 사이드는 자신의 저서인 오리엔탈리즘에서 오리엔탈리즘이란 동양에 대한 서양의 사고방식이자 지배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서양인들은 자신들만의 시선으로 동양을 마음대로 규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들의 침략 행위를 정당화한 것입니다. 이러한 산물이 바로 19세기 제국주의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19세기 서양 지식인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일 관념론을 대표하는 철학자인 헤겔은 동양사회는 한 사람만이 자유로운 사회이고 게르만 사회는 모두가 자유로운 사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본론의 저자이자 독일 경제학자인 마르크스는 인도를 침략한 영국을 두고 영국은 인도에서 낡은 아시아 사회를 파멸시키고 서양 사회의 물질적 기초를 아시아에 심는 사명을 수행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근대 사회학의 창시자인 막스 베버는 자신의 저서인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에서 동양인에게는 본질적으로 서양이 가진 경제적 합리성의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서양 지식인들은 동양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았을 뿐만 아니라 계몽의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20세기에 들어들면서 이러한 시각을 비판하는 학자들이 나왔으며 그중 한 명인 안드레 군더 프랑크는 과연 유럽이 18세기 전반까지 아시아 경제의 우위에 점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 동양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의 실체를 파헤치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그 이러한 말을 동서양의 경제력 차이를 살펴보면서 그 답을 찾으려고 하였습니다.
이 표는 중국과 인도로 대표되는 동양과 서유럽으로 대표되는 서양의 시기별 세계 경제에서 GDP 수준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대 이전인 1500년에서 1820년을 살펴보면 중국과 인도의 각각 GDP가 서유럽 전체 GDP를 넘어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인도가 17세기 화폐 위기로 인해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긴 했지만 동양이 경제적으로 서양보다 우월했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후인 1870년대에 들어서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근대 이전까지 길을 펴지 못했던 서양은 엄청난 성장을 이룬 반면 중국과 인도는 몰락의 길을 걷습니다. 서유럽의 GDP 수준은 1913년에는 중국과 인도의 3배, 1973년에는 4배 이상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우위를 보입니다. 최근 문화적 자산과 엄청난 인구를 바탕으로 중국과 인도가 빠른 성장세를 보이며 앞으로는 다시 중국과 인도가 유럽의 GDP 수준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것은 서양의 짧은 치세가 끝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오리엔탈리즘 속에 담겨있는 동양에 대한 서양의 생각은 사실과 거리가 멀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레 군더 프랑크는 오리엔탈리즘에 대한 시선을 지우고 동양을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실이 공부할 Reorient입니다. 그럼 Reorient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레 군더 프랑크의 Reorient는 총 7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책의 서론과 결론에 해당하는 1장과 7장은 논의의 시작과 마무리입니다. 2장에선 앞서 살펴본 동양에 대한 서양 지식인들의 왜곡된 시선을 다루고 있습니다. 동양을 후진적이고 미개하며 계몽의 대상으로 여긴 서양 지식인들을 살펴보고 그 실태를 분석합니다. 2장과 3장, 4장에서는 화폐를 통해 동서양 간의 교역을 살펴보고 그 영향력을 분석합니다.
근대 이전에는 중국, 인도, 동남아시아 등 동양이 세계 경제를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럽이 라틴 아메리카를 식민지화하고 그곳에 있는 막대한 양의 은을 차지하면서 중국 등 동양과 교역할 밑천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유럽에서는 라틴 아메리카의 은을 동양에 수출하고 동양에서 도자기, 차, 비단 등을 수입해옵니다. 또한 이때 중국으로 유입된 많은 양의 은은 중국의 경제 발전의 밑바탕이 되었고 폭발적인 인구 증가와 생산력 증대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한편 마지막 부분인 5장과 6장에서는 왜 서양이 일시적으로나마 동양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살펴봅니다. 17세기 불어닥친 세계 화폐 위기와 아시아 중심에서 발생한 최저 규모의 위기로 페르시아, 인도의 무굴 제국, 그리고 중국의 청 등 주요 동양권 국가들이 경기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앞서 은의 유입으로 증가한 인구로 인해 노동비용이 줄어들면서 기술 발전에 대한 동기가 감소하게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을 저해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반해 유럽이 18세기 초에 처해 있었던 고임금 고비용의 산업체제가 오히려 기술 혁신과 변화의 원동력이 되면서 산업혁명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서양이 동양을 잠시나마 앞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